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각 지파 열두 지파에게 나누어 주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땅을 나누어 준 이 사건은 여호수아 십삼 장부터 십구 장에 이르기까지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빠진 지파가 있습니다. 열두 지파에게 기업을 나누어 주었는데 십삼 장부터 십구 장까지 나누어 주었지만 그 빠진 지파가 누구였냐? 바로 레위 지파였습니다. 가나안 땅 기업을 받은 지파는 열두 지파였는데 그 지파 중에 요셉 지파가 장자였기 때문에 두 지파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에브라임 므낫세를 포함한 열두 지파가 받았습니다. 따라서 레위 지파는 지금 기업 받은 것에 빠져 있었습니다. 땅을 분배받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기업을 받지 못했는가? 레위도 다 똑같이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 중에 한 명이었는데 왜 그 지파는 그 땅을 기업을 받지 못했는가? 혹시 하나님께 잘못한 일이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 범죄한 일이 있는 것은 아닌가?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금송아지 사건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사십여 일 동안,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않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앞에 있는 리더자 모세가 사라지니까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형 아론에게 찾아갔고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신을 만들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금송아지 앞에서 절하며 춤추며 노래하며 그 앞에서 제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고 시내산에 내려왔었던 모세는 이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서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서 있는 자는 나오라 라고 했었을 때 누가 나온지 아십니까? 레위 자손들이 나왔습니다.
레위 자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레위 자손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분노하시겠습니까? 기뻐하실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건 이후에 레위 자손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의 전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레위 지파를 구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에게 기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무슨 기업을 주셨는가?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아론에게 말합니다. 레위 지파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이 없을 것이다. 분깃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냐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 지파는 들어가봤자 그곳에 땅을 얻지 못할 것이다. 분깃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의 분깃이다. 내가 너희의 기업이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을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다른 지파들은 땅을 분배받아도 너희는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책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작하지 않아도, 다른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살아가게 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레위 지파는 이 나누어지지 않았는데 어디에서 살았을까? 그 비밀은 오늘 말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받은 성읍은 모두 마흔여덟 성읍이요 또 그 목초지들이라. 지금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받은 성읍이 있습니다. 그 성읍이 마흔여덟 성읍이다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지파를 열두 등분으로 해가지고 각 지파에게 나누어주고 그 지파 가운데 그 도시들마다 이 레위 사람들이 살아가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경기도, 강원도, 그리고 뭐 경상도, 경상남도, 북도, 뭐 이렇게 충청남도, 북도 이렇게 나눠 있잖아요. 전라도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모든 나라에, 그 모든 도에 이 사람들을 다 흩어져 보내는 겁니다. 흩어져 보내서 그곳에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다가 때가 되어 자신들의 반차, 그러니까 자신들의 때가 되었을 때에 성전에 올라가서 일을 하다가, 그리고 몇 개월 일하고 다시 돌아와서 자신의 집에 돌아와서 쉬고 있다가 또 다시 몇 개월 올라가서 그곳에서 일을 하는 그러한 일을 레위 자손들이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 자손들이 어떻게 살아갔냐? 땅을 분배받지 못했으니까 뭔가 농사를 짓지 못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민수기 십팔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드리는 이 십일조를 누구에게 준다고요? 레위인의 기업으로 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자손의 십일조로 레위인이 살아가게 했습니다. 레위인이 땅을 분배받지 못하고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임져 주셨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통해서 레위 자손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이 말씀이 광야에서 선포된 말씀이었습니다. 민수기 광야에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었을 때 그 말씀이 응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출애굽할 때, 출애굽할 때 이 아론의 자손들을 통해서, 레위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십 년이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응해지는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선한 말씀이 남음이 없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을 반드시 다 하나도 빠짐없이 지켜주셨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레위, 레위기, 레위 지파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말씀이 이루어진 응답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그냥 이루어진 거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붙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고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이 응해질 때까지 우리가 잠잠히 기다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이미 사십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말씀이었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찾아와 주시고 우리에게 이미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 이 구약에도 계신 하나님이 신실하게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